오늘 왕산 종법사님 취임과 전산 종법사님의 퇴임을 축하하는 대사식을 맞이하여 소태산 대종사님과 역대 종법사님들의 존경의 헌시를 들려드리든 애시당초 길은 없었다. 길 없는 길에서 만난 파란고에서 허우적거리는 중생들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기 위해 청신개벽 외치시며 희미해진 부처님의 광명을 밝히시고 쉬려던 법의 수레바퀴를 다시 굴려주신 후천개벽의 주세성자 소태산 대종사님, 일제말기 가혹한 탄압을 이겨내며 대종사님 이런 대도를 천하의 모든 종교가 한우란 한이치이고 일체 살아있는 것들은 한 집안 한 권속이며 세상의 모든 사업은 한일터 한일이라는 삼동윤리로 구체화시키신 개벽개성 정산종사님, 소태산 대종사와 정산종사의 유지를 받들어 칠대 교서 정비하고 국내외의 교단의 위상을 반석 위에 올리시고 진리는 하나 세계도 하나 인류는 한 가족 세상은 한 일터 개척하자 하나의 세계라는 이런 주어 사상을 온 천하에 선포하신 개세성자 대산종사님, 사은님의 은혜가 절실한 군대도 광대불량한 낙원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일군 군종 승인 일반 대중에게도 소태산의 가르침을 전파하기 위하여 방송국을 설립하여 밝고 밝고 훈훈한 세상을 만들자 하신 좌산 종사님, 옛 선지자들 경전 두루두루 해석하시고 인재양성 교육 발전과 원불교 백년성업을 원만하게 잘 치러 국내외의 교단의 위상을 높이시며 도미 덕풍으로 교화대 불공업 시대를 열어주신 경산종사님, 나를 새롭게 교단을 새롭게 세상을 새롭게라는 취임 법문으로 법이 등급에 따른 단계별 훈련을 체계화시키고 법규정비 고연 개정으로 삼 대를 결산하고 사 대를 준비해 주신 전산 종사님, 이렇게 세월이 흘러 원기 백구 년 왕산종법사님 당선 후 첫 사자후는 협력이라는 두 글자, 그리고 이어진 한 문장, 제 앞에는 존엄한 회상의 공명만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신 후에 이야기를 들려드리던 태종사님 펼쳐주신 성불제중의 교법이 다섯 분 종법사님 혈성으로 다져진 그름을 타고 우리 동지들 마음 아파면 아무리 어려운 일도 기적처럼 이뤄낼 수 있다는 굳은 믿음 아래 제가 할 수 있다면 그 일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 바쳐 오직 교법 정신에 충실하여 오직 그 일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임할 생각 뿐이라 하시니다. 왕산 종법사님 운전하시는 반야용선에 올라탄 우리는 협력의 꽃 피워가세. 온 세상에 법등 밝혀 지혜의 꽃 피워가세. 진리의 빛 밝혀서 진리의 꽃 피워가세. 마음을 하나로 세상을 은혜로, 마음을 하나로 세상을 은혜로 만일 성불 깨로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새 시대를 열어가세. 아름답고 행복하게 새 시대를 열어가는 왕산 종법사님, 우리의 상만 만세라. 우리 모두 만만세라.